구월과 시월 두 달 동안 페스트는 도시 전체를 자기 발밑에 꿇어 앉혔다. 발을 구르는 일에 관한 문제였기에 그치지 않고 계속되는 수주일 동안을 수십만의 사람들이 발을 구르고 있었다. 안개와 더위와 비가 잇따라 하늘을 채웠다. 찌르레기와 집박이 새인 무리가 남쪽에서 찾아와 하늘 높이 조용하게 지나갔다. 그러나 마치 파늘루 신부가 말한 재앙, 휘바람을 불어대며 집들 위로 떠돌아다니는 이상한 나무 조각이 그 새들을 격리시키기라도 한 듯 새들은 도시 외곽만을 돌고 있었다. 시월 초에는 억수 같은 비가 거리를 깨끗하게 쓸어주었다. 그리고 여전히 심하게 발을 구르는 것 말고는 더 중요한 일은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았다. 그때 리에와 그의 친구들은 자기들이 얼마나 지쳐 있는가를 발견했다. 사실 보건대의 사람들은 이 벅찬 일을 더 이상 감당해낼 수 없었다. 의사 리에와 그의 친구들과는 그 자신의 태도에서 이상 야릇한 무관심이 계속 커 나가고 있는 것을 주시하고 이 같은 사실을 알아차렸다. 예를 들어 이제까지 페스트에 관해서라면 모든 뉴스에 대해 그렇게도 깊은 관심을 보여주었던 그 사람들이 이제는 아무 것에도 마음을 쓰지 않게 되었던 것이다. 얼마 전부터 자기가 들어있는 호텔에 마련된 예방격리소를 임시로 관리하는 책임을 맡고 있던 랑베르는 자기가 맡고 있던 사람들의 숫자를 아주 잘 알고 있었다. 그는 갑자기 병 증세가 나타나는 사람들을 위해 그가 생각해낸 즉각적인 퇴거 수속에 관한 가장 세부적인 내용까지도 통달하고 있었다. 예방격리자들에 대한 혈청의 효과에 관한 통계는 그가 아주 잘 기억하고 있는 것이었다. 그러나 그는 페스트 희생자의 주간 통계 수치를 말할 수는 없었으며 사실 페스트가 물러나고 있는지 기승을 부리고 있는지를 모르고 있었다. 그리고 그는 제 아무리 어떤 일이 있더라도 가까운 시일 안에 탈출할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을 품고 있었다. 다른 사람들로 말하면 그들은 밤낮으로 자기네들의 일에나 몰두하고 있었고 신문도 보지 않고 라디오도 듣지 않았다. 그리고 만약 누가 그들에게 어떤 결과를 알려주기라도 하면 거기에 관심이 있는 체하는 표정을 지으면서도 사실은 정신을 딴 곳에 둔 채 무관심하게 받아들였다.
그리고 이 무관심이란 고역에 지칠 대로 지쳐 일상적인 자기 일에 과오나 없기를 바라는 중요한 작전도 휴전의 날도 더 이상 바라지 않게 되어버린 대규모 전쟁의 전투원들에게나 나타날 수 있는 그런 무관심이었다. 그랑은 페스트 때문에 피로해진 통계 업무를 계속 수행하고 있었는데 그도 그 전반적인 결과를 지적하기는 불가능했음이 틀림없다. 피로에 대해서는 두드러진 강한 타루나 랑베르 그리고 리웨와는 대조적으로 그는 건강이 좋지 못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시청 보조 직원의 직책과 리웨의 사무실 서기일과 그 자신의 밭일을 함께 해나가고 있었다. 그리하여 그는 페스트가 끝난 다음에 적어도 일주일 내내 휴가를 얻은 뒤 자신이 현재 하고 있는 일을 적극적으로 해보겠다는 두세 가지의 고정관념에 매달린 채 견뎌내고 있는 계속된 탈진 상태에 빠져 있었다. 그는 또한 갑자기 감상적이 되기도 했다. 그럴 때면 그는 자청해서 류에에게 잔니의 얘기를 했고 지금 바로 이 순간에 그녀는 어느 곳에 있을지 또는 신문을 읽으며 아마도 자기를 생각하고 있지나 않을지를 속으로 떠올려 보는 것이었다. 이와 같은 그랑을 앞에 놓고 리웨는 어느 날 아주 평범한 말투로 이제까지 말하, 말하지 않았던 자기 아내에 대한 이야기를 스스로 꺼내고 있는데 놀랐다. 항상 안심시키기만 하려는 내용의 아내의 전보를 어느 정도까지 믿어야 할지 알 수 없어서 그는 아내가 요양하고 있는 요양소의 주임 의사에게 전보를 쳐보기로 작정했었다. 그리고 이에 대한 답신으로 병세가 악화되었다는 통지와 병세의 악화를 막기 위해 있는 힘을 다해 보겠다는 다짐을 받았었다. 그는 이와 같은 사실을 혼자서만 접어두고 있었는데 피곤한 탓인지 모르지만 어떻게 하다 그랑에게 사실을 얘기하게 되었는지 알다가도 모를 일이었다. 그 서기가 잔니에 대한 이야기를 한 다음 리에에게 아내에 관해 물어보았다. 그는 대답을 하게 되었던 것이다. 아시는 바와 같이 요즘은 그런 병은 잘 낫는다더군요. 그랑은 그렇게 말했다. 그래서 리웨는 그 말에 동의하면서 아내가 병을 극복하는데 자신이 도움이 될 수도 있을 텐데 별거가 너무 오래 지속되어 지금은 그녀가 너무나 외로울 거라고 말했다. 그리고 나서 리웨는 침묵을 지켰고 그랑이 묻더라도 피하려는 듯 마지못해 대답하기만 했던 것이다.
다른 사람들 역시 똑같은 상태였다. 타루가 좀 더 잘 참는 편이었지만 그의 수첩은 그 자신의 호기심이 깊이에 있어서는 줄어들지 않았지만 폭이 좁아진 것을 보여주고 있었다. 사실 그 기간 내내 겉으로 보기에 그는 코타르에 관한 것 말고는 아무데도 흥미가 없는 것처럼 보였다. 그는 호텔이 예방격리소로 변주된 후부터는 어쩔 수 없이 리웨의 집에 와서 살게 되었는데 저녁 무렵 그랑이나 의사가 결과를 발표해도 거의 듣지 않는 것 같았다. 그는 이야기를 누구나가 관심을 갖고 있는 시민생활의 사소한 일에 대한 방향으로 곧장 이끌고 나가곤 했다. 카스텔에 대해 말하자면 그가 리에에게 혈청이 준비되었다고 알리러 왔던 날, 그와 리에는 마침 병원에 새로 데려온 리에가 보기에는 그 증세가 절망적이던 오통씨의 어린 아들에게 첫 시험을 해보기로 결정하고 나서 리에가 그 노인에게 최신의 통계를 알려주었는데, 그때 그는 의자 속에 깊숙이 파묻혀 자신이 리웨의 대화 상대자란 사실도 잊은 채 깊은 잠에 빠져 있었던 것이다. 그리고 평소에는 어딘지 모르게 온화한 느낌과 아이러니로 해서 영원한 젊음을 지녔던 그 얼굴이 갑자기 버림을 받은 듯 반쯤 열린 입술 사이로 한 줄기의 침이 흘러내려 이제는 마멸되어 늙어버렸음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리에는 자신의 목이 졸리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리에가 자신의 피곤을 판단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토록 마음이 허약해진 것을 느끼고 나서였다. 그는 감수성을 제어할 수 없었던 것이다. 대개의 경우는 딱딱하고 메마른 상태로 묶여있던 감수성이 이따금 풀어져서 리에가 걷잡을 수 없는 감정 속에 휩싸이도록 버려두는 것이었다. 그의 유일한 방비는 무감각해진 마음속으로 피신하여 자신의 내부에 형성되고 있는 매듭을 다시 졸라매는 것이었다. 그는 이렇게 하는 것만이 자신을 계속 지탱시킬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다. 게다가 그는 환상을 많이 가지고 있지도 않았으며 또 아직도 떨쳐버리지 못한 환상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피로감 때문에 그것을 빼앗기고 말았다. 왜냐하면 그는 끝날 기약이 막연한 그 기간 동안에 자기가 맡은 역할은 병을 고치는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의 역할은 진단하는 일이었다. 찾아내고 보고 기록하고 등록하고 그리고 나서는 선고를 내리고 하는 것이 바로 그의 임무였던 것이다. 아내라는 여자들은 그의 손목을 움켜쥐고 울부짖었다. 의사 선생님, 저희를 살려주세요.
그러나 그는 살려주기 위해 그곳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격리를 명령하기 위해 그곳에 있었던 것이다. 그때 그가 사람들의 얼굴에서 읽을 수 있었던 증오심이란 것은 도대체 무슨 소용이 있었단 말인가. 누구인가 어느 날 그에게 당신은 인정이 없군요 하고 말한 적이 있었다. 아니다. 그는 인정이 있는 사람이었다. 그 인정으로 해서 그는 날마다 스무 시간이나 살기 위해 태어난 사람들이 죽어가는 모습을 참고 볼 수가 있었다. 그 인정으로 해서 그는 날마다 다시 일을 시작할 수 있었다. 처음부터 그는 꼭 그만큼의 인정을 가졌던 것이다. 그 정도의 인정이란 게 어떻게 사람을 살려주기에 충분할 수 있을까? 그렇다. 하루 종일 그는 구원을 베푸는 게 아니라 지시를 내리고 있었다. 물론 그와 같은 일은 사람의 직책이라고 부르기에는 곤란한 것이었다. 그러나 도대체 누가 공포에 휩싸이고 많은 사람이 사망한 군중들 사이에서 사람의 직책을 수행할 여유가 있단 말인가? 피로를 느낀다는 것은 차라리 행복한 일이었다. 만약 리에에게 더 이상 힘이 있었다면 어디를 가나 퍼져 있는 그 죽음의 냄새 때문에 그는 감상에 빠질 수밖에 없었을 것이다. 그러나 사람이 네 시간밖에 자지 못할 때 그는 감상적일 수가 없는 법이다. 그는 사람들을 있는 그대로 본다. 그는 정의에 입각하고 더럽고 가사로운 정의에 입각하여 사람을 보는 것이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 즉 선고를 받은 사람들 역시도 그것을 잘 알고 있었다. 페스트가 발생하기 전까지만 해도 그는 마치 구세주로서 대접을 받았었다. 세계의 알약과 주사 한 대면 모든 것이 잘 되어 나갔으며 사람들은 그의 팔을 붙들며 복도까지 따라 나왔었다. 그것은 기분을 좋기는 했지만 위험스러운 일이기도 했다. 이제는 반대로 군인이 수행하여 개머리판으로 문을 두드려야만 가족들은 그에게 문을 열어줄 마음을 먹었다. 그들은 류에를 그리고 모든 인류를 그들과 함께 죽음의 한가운데로 끌어들이기를 바랐을 것이다. 아, 인간은 인간 없이 살아갈 수가 없으며 자기 역시 이제는 그들 불행한 자들과 같이 속수무책의 처지이고 그들의 곁을 떠나고 나면 가슴 속에 걷잡을 수 없이 커져가는 떨리는 동정심을 당연히 받을 만하다는, 만하다는 것이 정말 사실이었다. 적어도 그 계속되는 여러 주일 동안 그것은 의사 류에가 자신의 별거 상태에 대한 생각을 하면서 그의 마음속에서 소용돌이 치며 되뇌던 그런 생각이었다.